운전자의 시선에 따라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의 위치가 유동적으로 조정되고 전면 유리창에는 내비게이션을 비롯한 다양한 정보가 파노라마 형태로 펼쳐집니다. 목적지를 향한 방향과 속도, 과속 안내 등 간단한 정보만 제공했던 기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현대모비스식으로 발전시킨 holographic windshield 디스플레이입니다. 내비게이션을 보기 위해 시선을 떨어뜨리는 불편을 개선하고자 등장했던 에이치유디. Holographic windshield 디스플레이는 좌우 교통 상황을 체크하기 위해 사이드 미러로 시선을 옮길 필요 없이 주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구현합니다. 끊김없고 선명한 영상을 통해 조수석에서는 전방을 주시하며 영화를 비롯한 오티티 컨텐츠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Holographic windshield display는 빛의 회절 현상을 이용해서 차량의 windshield를 투명 디스플레이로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모비스는 holographic windshield display를 이용해서 소비자들이 차량에서 더 많은 서비스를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줄 예정입니다.
현대모비스는 올해 CES 현장에서 holographic windshield 디스플레이를 비롯해 human-centric interior lighting system, 뇌파 기반 운전자 부주의 케어 시스템 등 인간 친화적인 기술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좁은 주차 공간에서 문을 열 때 차체 간격을 색상으로 경고해주는 기술은 사용자의 생체 리듬과 사용 환경을 감지해 실내 조명을 다양한 색상과 밝기, 패턴으로 변신시키며 상호 교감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현대모비스는 이 같은 사람 맞춤 기술을 계속 이어간다는 계획.
인공지능과 다양한 센서를 통해 영상, 음향, 생체 신호를 인식하고 차량 정보와 융합함으로써 상황과 탑승자 의도를 이해하고 적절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in-cabin 에이아이 에이전트 시스템을 독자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멀미, 스트레스 저감 등 생체 신호 기반 헬스케어 기술을 확보 중이며 향후 이천이십팔 년까지 주요 요소 기술을 추가 확보할 예정입니다.
그룹사 중심의 매출 구조를 탈피해 글로벌 완성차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려는 현대모비스의 장기 생존 전략이 라스베가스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